야, 우와. <laughs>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리.
오늘은 꼬마 캐리가 아주 재미난 게임을 갖고 왔대요.
응, 내가 엘리랑 재밌게 놀았던 틱틱 벌룬을 가지고 왔지. <laughs>
틱틱 벌룬?
엄청 재밌어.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
응.
게임하러 출발!
출발! 짜잔! <laughs> 이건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여기 이거 타이머를 똥똥 또그덕 이렇게 돌려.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그런 다음에 여기 락을 풀잖아. 그러면 이게 찡 하고선 돌아가. 그러다가 뻥 터지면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이 지는 거야. <laughs>
똥똥 또고동 빨리 돌렸어?
응, 아까 내가 다 돌려놨지. 이제 락만 풀면 돼.
근데 그럼 무슨 게임으로 하지?
내가 그때 엘리랑 했을 때 초성 게임이 엄청 재밌더라고. 우리도 그걸 하자.
그래, 좋아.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아이고, 내가 졌네. 그러면은 아이고, <laughs> 안녕.
너무 놀랐어.
<laughs> 오빠가 나한테 주는 거부터 시작을 하자.
알겠어, 한다.
자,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 시옷, 히읗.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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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이 뭐지?
히읗.
시옷, 시옷, 어떻게 생각이 안 나? 시옷, 시옷. 아!
<laughs> 어려운 거 냈지롱.
잠깐만, 잠깐만. 아, 생각났어. 수학이야, 수학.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빨리, 빨리. 그 다음에 니은, 니은, 기역.
빨리, 빨리.
니은, 기역.
니은 기역?
응. 이거 가까이 해야지.
낭군! 기역, 히읗!
낭군이 뭐지? 뭐라고?
낭군, 기역, 히읗!
기역.
히읗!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려운 것만 내? 잠깐만, 기역이랑 니은이랑 나 생각났어.
히읗!
교회야, 교회.
너무 잘해!
자, 그 다음에 지읒, 비읍.
지읒!
지읒, 비읍. 가까이 해야지.
준비! 아! <laughs>
아, 깜짝이야. 우와, 내가 이겼다.
야! 캐리 이거 너무, 너무 무서워.
<laughs> 오, 엄청 깜짝 놀랐다. 우와. 캐빈 오빠 혹시 또 침 흘렸어? 아이고, 엄청 무서웠나 보네. <laughs> 자, 그럼 다음 게임으로. <laughs> 응.
다음에는 동물원에 가면 게임하자.
동물원에 가면 게임?
응.
오, 엄청 재밌을 것 같아.
그치?
그 대신 내가 풍선에 더 재밌는 걸 넣을게. <laughs> 안녕, 갔다 올게. 좀만 기다려. 짜잔!
어?
<laughs> 이번엔 물이야. <laughs>
어쩐지 우비를 입으라고 하더니.
아주 잘 입었구만. 근데 이번에도 내 모자가 없어요. 여기 꼈어. <laughs> 자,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
그래.
아까 우리 동물원에 가면 하기로 했지.
그래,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하는 걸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이겼잖아.
알겠어. 그럼 먼저 해.
그래.
응.
자, 그럼 먼저 이렇게 줄게.
응.
자, 그럼 이제 여기 락을 풀고 준비 시작!
응.
자, 동물원에 가면 하마도 있고
동물원에 가면 하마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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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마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치타도 있고.
동물원에 가면 하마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치타도 있고 펭귄도 있고.
잠깐만, 동물원에 가면 하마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치타도 있고 뭐였지? 뭐였지? 전혀 생각이 안 펭귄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아, 안 돼! 동물원에 가면 하마도 있고, 하마도 있고, 하마 원숭이도 있고, 하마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펭귄도 있고.
<laughs>
치타!
우와!
다 젖었어!
와, 엄청나다! 캐빈 오빠.
아니, 이게 뭐가 날라갔어?
아이고, 오빠 여기 침 흘리는 것 같아.
침이 아니야, 물이야.
<laughs> 우와!
내가 얘기한 걸 모르고 있었어. 내가 원숭이라고 했는데
<laughs> 내가 엄청 잘 기억했지롱.
너무 긴장했나 봐.
와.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어? 안 돼. 다음번에 꼭 그럼 연습해와. <laughs> 아, 신난다.
다음에 꼭 이기겠어.
좋았어. <laughs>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틱틱 벌룬 게임을 해봤어요.
원숭이. <laughs> 하마. <laughs> 내가 오늘 다 이겼지롱.
캐리.
<laughs>
친구들, 캐리는 게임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에 꼭 이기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내가 이길걸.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신나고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